넥슨에서 뭐가 왔습니다. 음, 이게 뭘까요? 드디어 저를 넥슨 크리에이터로 인정해주겠다는 걸까요? 어, 설마 고소장인가? 에이, 제 영상이 얼마나 밝고 건전한데 설마. 젠장, 시로코, 짐 싸! 옆 동네 게임으로 망명해야 돼. 분명 내가 저렇게 키우진 않았는데. 어디로 가야 되지? 트리컬? 아니야, 거기도 김용화의 영향력이 뻗어있어. 젠존지로 가야 되나? 네, 사실 전부 다 쇼였고요. 구독자 오백 명도 안 되는 채널을 고소할 정도로 넥슨은 한가하지 않습니다. 지난번에 당첨되었던 마스터 시바 키링이 도착했나 보네요. 라면 잘 먹었습니다, 주인장. 아, 그리고 우편으로 온 게 하나 더 있었는데 바로 헌혈하고 받은 구호기사단 감사엽서입니다. 이건 도착한 지 꽤 된 녀석 같아요. 십칠 일 날 배송 시작됐다는 걸 까먹고 살다가 이십삼 일 날 우체통을 열어보니까 갑자기 있더군요. 얘들아, 날도 더운데 왔으면 왔다고 말을 했었어야지. 구호기사단 세 명의 스티커와 감사엽서엔 제 이름까지 적혀있네요. 살면서 이번이 두 번째 헌혈인데요. 칠월에 추가 헌혈 이벤트 소식 없으면 수능 끝나고 다시 헌혈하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블루아카이브 관련 물건은 아니지만 제 채널 명함이 나왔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오프라인 행사를 자주 다니니까 이렇게 명함이라도 드리면서 채널 홍보를 하려고요. 이게 앞면, 이게 뒷면인데 여기 제 엑스아이디가 조금 잘렸네요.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다가올 소코에서 쓸 일이 있길 바라면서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